자, 안녕하세요. 오늘은 에일리언 아이솔레이션 이라는 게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아주 그냥 명작이지, 명작이야. 명작 게임이야, 이거. 되게 영화 같은 게임이라고. 게다가 한글판. 어, 한글판으로 제가 만들어놨습니다. 재밌겠다잉.

역시 우주는 아직까지는 뭐 끔찍해. 요 구조 신호 보내는 거야? 아, 야. 세일감 넘치는데 어 <laughs> 야, 이거 뭐 세일감이 아주 장난 아니야. 아우, 그래픽 봐서. 리플 자막이 좀 작을 수도 있어요, 여러분들. 유튜브로 보시는 분들은 전체 화면으로 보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It's proprietorial material, so the company wants it to be collected as soon as possible. Sevastopol's a supply depot in the region. I know what it is. Transit's arranged. There's a courier ship called the Torrens heading out that way into We're going to travel out Me and another exec. 그리고 원한다면 리플리 씨도 같이요. 야, 저기 커피야? <laughs> 야, 어머님께서 종정구역에 리플리 씨가 있는지 알고 있다고. 엄마를 y e the r e l l be some closure for you. 엄마를 사러 가야겠구만. 야, 그래픽이 아주 진짜. 요즘 게임들 뭐 하나같이 뭐장난 아니야, 그래픽이. 여긴 어디지? 캡슐에서 나왔구만. 야, 진짜 인터스텔라 같이 생겼다. 아이고, 하이 실종이네. <laughs> 자, 일단 로그인 좀 하겠습니다. 잠시만요. 프랜스로를 쫙 한번 들려보자옷좀 입을게요. 아, 갑자기 스카이프가 와가지고. 오. 야, 되게 좋은데? 여기 옷 입는 거죠? 자저좀쫙 입어봐. 어, 입었네? 아이, 나는 씨. 하이 실정이 더 좋았는데 도, 등록기 등록기, 이게 바로 저장장치입니다, 여러분들. 이저장장치에요 저장장치. 저장장치 덮어 씌우고 가자. 이건 뭐야, 단말기? 음, 방금 당신이 놓쳤어요. 봅니다. 이길 수 없는 사람과는 같은 편이 되는 게 좋겠죠? 돌아오시면 이야기 마저 이야기 합시다. 그렇구만. 가자. 일단 일단 여기는 옷을 입는 곳이기 때문에 갑시다. 야, 진짜 우주는 진짜 야 신비한데. 오, 어, 우주 복까지 입고. 야, 좋다. 되게 잘 맞는 것 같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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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되게 좋다. 제가 일을 찾기 때문에 잘 모를 수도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어, 이해 좀 부탁드릴게요. 내가 길못 찾고 막 답답해 하더라도 이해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이게 은근히 어렵다는 소리를 내가 많이 들었거든. 그래가지고, 어, 오, 야, 불도 막혀지고 좋아. 가 있나? 아이고 안녕. 너 누구니? Taylor. Good morning. Really it's certainly not good. 담마기 좀 있고. 그래서, 얘기하고 있어 봐. 담마기 좀 보게. Like Taylor에게. I don't know how you people put up with hypersleep regularly. 음. You get used to it. I don't do long haul very often. 내가 죽으네잖아. I'm surprised when you thought I felt the need to send legal at all. 승객 명단이죠 아까 죽었다고 나온 가보자 여기 안 가도 되 i 거구나 걱정하지마 걱정하지마 e company. It's i m p o r 테일러와도 대화를 다했고요 어, 야. 함교로 가란다, 함교로. 와. 야, 뭐 장난 아닌데, 뭐가. <laughs> 야, 뭐가 이렇게 대단하냐? 어휴, 이여 아니고. 길이 어디로 가야지? 잠깐만. 함교가 어디야? 음... 네가 지금 여기 있고요. 에어록 침실, 초수면실, 휴게실 의료실, 함교 여기 있네. 아, 여기서 왼쪽으로 쭉 가면 되겠다. 오케이, 오케이. 왼쪽으로 여기 쭉 가면 되겠죠? 가자, 가자. 바로 여기가 함교구만. 쭉 가면 어, 야 이거 이거 뭐 뭐냐? 오. 다 먹어. 뭔가 얻을 수 있는 건다 먹어야 돼. 이런 건. 내가 아직 해 보진 않았지만. 아, 선장인가? 오, 그래요. 나 봐. 아, 토킹가우 있다고? e n t g e 야 n o t o e s 야, 장난 아니다. 자, 채널 개방. 와 역시 우주는 뭔가 좀 달라. 하, 인터스텔라 진짜 인터스텔라 같다. 그래비티막 이런 거. 이런 거 같아. 오. 야, 보면 볼수록 그래픽이 아주. Sevastopol Station. 야, 장난 아닌데. Punch up seventy four, tight angle. Looks like the dry dock bay is screwed. I can't bring the Torrens into that. This is the number MSV seven seven six zero, calling Sevastopol Traffic Control. We're carrying three passengers on a you, Yutani bond. You're holding the unit. We request immediate permission to transfer the passengers port side over. 아.. 잡음이 심.. 심한데? 아.. 잡음이 너무 끊긴다 저기에 뭔가 이, 일이 일어나고 있다는 거야 멀쩡한 송신이 끊길이 없잖아 오 I want to 24 hours. You'll have heard from us by then. Safe trip. Yeah. Stand by. My contract doesn't cover bloody spacewalks. It's the only option. And it's perfectly safe if you do what I tell you. Oh, no, no.

빨빨 움직여! 아이고! 야 이거 씨. 큰일 났는데! 야 아무도 없어 아무도 없어. 나라도 들어가야지 뭐. 들어가. 아이 멍청아 사서 쓴 다음에 그걸 해야지. 야, 막쓴 다음에 그걸 해야지, 마. 됐어. l 네, e 들어왔왔 일단 저저 호에. t 저 호에 들어왔어 t 좋아아이 t Let's try to do it. Let's try to do it. l 야, 나가자. 야, 여기 열리나보다. 문열어문 열어줘요! 아, 여기구나, 미안. <laughs> 아, 여기구나. 자, 환복이 있네요. 자, 이제 우주선, 우주복을 벗는 거지. 환복해주고. 가자, 일단. 어우... 전원이 뭐 하나도 안 들어가 있네. 이거 등록기 자, 게임 저장하자. 저장 한번 하고... 예, 덮어씌고 덮어씌우고... 뭐야? 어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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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유! 어 여기, 여기 뭐 있네 들어가 어유 야 불기 근데 야 그래픽 좋다 야 진짜 영화 같아 어디로 가야 돼야 여기 있네 여기 있네 너무 안 나오다 가자 여기 뭔가 위험해 어 뭔가 위험해 뭔가 위험해 뭐야? 고철이 어딘가에서 좀 많이 필요한 것 같아요. 고철이. 어, 아이고. 야야야, 야, 야, 씨. 우주복도 없는데 아프겠다. 괜찮냐? 야, 씨. 우주복도 없는데 이거? 뭐야 이거? 조명탄. 조명탄. 애들 저 들어가. 나중에 조명탄은 어디 갔을 때가 있지? 어 이거 뭐야? 수화물 경사로 낮추기. 이건 뭐죠? 여기 들어가는 거뭐 없나? 어 뭐야? 됩니다, 됩니다. 더 이상 없는 것 같고, 아까 뭐 내려왔으니까 거기로 가자. 자 바로 여기 올라가. 아 뭐야, 뭐야, 뭐야. 올라가. 하둘하 둘. 그래. 고철 수집하고 뭐야, 꺼. 음, 뭔가 있진 않군요. 아무도 없어요? 나 왔어요. 아무도 없어요? 잠깐만요. 아유 소리가 갑자기. 아무도 없으면 그냥 가겠어. 가자. 왠지 여기서부터 이제 에일리언 나올 필이 좀 나는데 일단 저장을 좀 할게요 저장 있을 때마다 저장하면 하는 게 좋겠지 저장하고 자 사용 자, 이렇게 해서 전력을 복구시키는 건가 봐 전력 복구누르러고요뭐 복구가 되고 있나 단말기 이 뭔가 힌트가 있을지도 몰라. 랭글리 혹시나 우리 물건 찾고 있을까 말려주는 건데 그건 내가 옮겼어. 아무나 들고 갈수 있게 밖에 그냥 두고 갔더라. 사상에 내가 구하려고 무슨 짓을 해야 하는지 아니? 아무는 034 0340이야. 그래. 음. 어 이건 별로 없구요 어. 자, 뭐 없고요 이것도 출항을 위해 전력 붓고 복구. 전력 붓고 해봐. 어, 애들, 야, 애들 간다. 같이 가, 지마이 자식들이 가자. 저 왠지 다음 안될것 같아. 저, 저. 야, 새세에에일리 나오는 거 아니야? 이거. 야, 이 씨, 야, 뭐야, 목성이야? 우와, 개 크다. 스킬이 뭐남다르구만 남달라. 뭐야? 뭐 없는 것 같고. 자 보자야. 야, 에 별이 엄청 큰데. 오! 토렌스 오우리 여기로 보내는 호 아니야? 저것과 통신하는 그런걸 좀 찾아야겠다 야이씨 뭐 없나? 그냥 가보자 어 뭐야 전력복구다 눌러 그냥 무조건 전력은 복구해놔 뭔지 몰라도 그래 그래 그래. 자자자자. 자, 자, 자. 저 전력이 복구됐어요. 이거 뭐 없는데? 이거 뭐 없나? 어 여기 열렸네 여기 열렸네. 아, 테미, 어, 아, 테미 좀 있네요. 어, 화합물 뭐 이런 거다 먹어주고. 단말기가 있네요. 조이, 미안하지만 다음 주에 올 필요 없어. 알다시피 지금 가게를 운영하는데 문제가 생겼고 더 이상 채권자들을 붙잡을 수도 없어. 이건 뭐 필요 없는 거고. 공공 안전과 혼란의 방지를 위해 미리 알려드립니다. 현재 세바스토폴에서 나가는 비행기장은 없으며 선박도 마찬가지입니다. 어, 뭐가 있는데. 음. 뭐, 딱히 뭐, 이렇게 도움될 만한 정보는 없네요. 자, 저장 한번 하고요. 저장 한번 하고. 좋았어, 좋았어. 어, 이거 뭐야? 아, 이거 아까 본 거구나. 어, 이거 뭐야? 텁개가 있네요? 어휴. 뭐야? 여기로 가야 되는 거야? 야, 이씨. 어두운데? 저기. 저기요, 아무도 없죠? 아무도 없을 거야. 야 이런 환풍구에도 이런 전구를 달아놓는구나문 열어봐. 어차. 오. 자. 여기가. 죄다 무너져 내리고 있어. 어? 뭐가 없네? 여기로 가야 될것 같다. 이거 들게좀 치워. 치울 수 있네. 아이고, 템까지. 좋았어. 템까지 아주 좋았어. 어. 그러지 마, 그러지 마. 저렇게 가서 이 떨어져 내리는 연기는 뭘까? 뭔가가 연기가 있는 것 같긴 한데 음어 뭐야? 어이 새끼가 방금 사람이 지나갔어 야이 나쁜 놈 새끼들 사람을 놀래키려고 그래? 뭐 없나 주변에? 저장장치 소리가 나는데 지금? 저장장치 소리 열어봐 주변에 뭐가 있나? 주변 좀 살펴볼게요 중앙문을 통과하십시오. 지금 중앙문이 좀금 닫혀있죠? 아무도 없고, 여기는. 어, 아무도 없고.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자, 여기밖에 지금 문이 없어요. 갈 문이. 잠깐만. 이거를 혹시 더 모르니까. 음 지금 뭔가 어야 이거 보이다 뭐아 전력 복고 눌러 하하하자어야 어. 이게 무슨 그거 같다 그 뭐야 공항에서 보는 그 그거, 그거 어 좋은데. 음, 뭐, 템. 템 같은 거 없나? 여기서도 뭔가 나중에 템이 중요하거든요. 너 뭐야? 내가 아까 왔던 데가 왔던 데구나. 미안다 어휴. 이거 뭐, 이틈 사이에. 뭐가 없네. 요런 것도. 어 뭐야? 이온 용접기가 존나 필요하구나 나중에. 용접기를 좀 만들어야 될것 같아. 뭐야 뭐야? 어 여기도 없네. 그럼 내가 뭔가를 놓쳤다는 얘기인가? 내가 뭔가를 놓쳤다는 얘기인 것 같아. 돌아가보자. 돌아가 볼게요. 요런 거라든지 아니면 뭐... 야, 지금 이 소리 뭐야? 어, 이것도 복구시켰고, 좋은 거다한거 같은데, 응, 음. 어, 요거! 아 내가, 내가 아까 여기로 나왔지? 아 미안 미안해요 여러분들 아이씨 내가 아까 여기로 나왔더라 여기로 나왔었지? 주변에 뭐가 없는데 지금? 뭐 어, 뭐가 없어 어이기 안에도 있고 바깥에 어딨어, 어딨어? 내가 못본 뭔가가 있을 거야. 없네, 없네. 나가보자. 저기는 뭐 아무것도 없어지 나가자. 나가, 나가, 나가. 나가서. 아, 문한대더 있었지? 어, 뭐야. 야, 여기 나가니까 뭔가 나오네. 아, 여기 아까 뭐, 못 들어간 데 열려 있네. 어. 열려 있고 저장. 저장이 여기구만. 있 그렇지. 저장해.